지난달 제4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 초안 발표 이후 인천 지역 반발이 거셉니다. 인천 패싱이라며 GTX-D Y자 노선 등 재검토를 요구하고 있는데요. 이재현 서구청장도 직접 기자회견을 열어 이에 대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오늘 이 청장과 함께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청장님께서 시민들의 요구가 제대로 반영되지 않았다면서 교통망 확충에 대해서 당위성을 강조하셨고 또 직접 기자회견을 열고 노선 반영을 요구하셨는데 이유가 있을까요?
네네. 이번에 너무 아쉽습니다.
예.
우선적으로 수도권 전체를 놓고 보더라도 이 다른 지역과 비교를 해볼 때 다른 곳은 많은 대안들이 있는데, 교통에 있어서 대안들이 있는데 우리는 조그마한 노선, 반쪽 노선으로 전부 갈아타야 되는 그런 결과로 이번에 나타났거든요. 그러한 수도권에 있어서 균형이 불균형점으로 이번에 발표가 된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특히나 또 서구는 벌써 55만 인구인데 100만에 되는 도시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발표로 볼 때 너무 미흡할 뿐만이 아니라 우리 서구는 환경 문제와 교통 문제 가장 열악한, 현재도 열악한 곳이기 때문에 그러한 그 지역적 특성도 고려치 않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재검토해 주기를 바라고 있는 것입니다.
네, 앞서 말씀을 해주신 대로 서구가 광역교통이 굉장히 열악한 상황인데요. 앞으로도 굉장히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대규모 도시개발 사업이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인구가 또 폭발적으로 늘어날 것으로 전망이 되는데요. 인구 증가에 따른 대책도 시급하다고 보시는 거죠?
네, 벌써 인천의 인구 1인 55만일 뿐만이 아니라 3년 후면은 82만입니다.
예.
그리고 광역교통망 계획된 게 채 완공도 되기 전에 100만인 도시를 우리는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거기 100만인 도시를 잘 고려했느냐.
예.
현재도 또 혼잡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현재 라인도. 그런데 이번에 발표한 라인으로 보면은 그 혼잡도가 300% 이상 될 거고요. 또한 핵심인 서울과 연결선인 서울도 주장하는 이 지중화 연결선이 빠져 있기 때문에 그것과 함께 해서 GTX-D 노선이 구축이 돼야 되고, 그리고 강남뿐만이 아니라 강북으로 연결되는 2호선과 5호선도, 이 5호선도 전 국토교통부 장관이 이미 약속한 사항이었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GTX-D와 2호선, 5호선이 한꺼번에 이렇게 포함이 돼야 되고 또 거기에 맞는 대안이라도 재검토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서구가 환경과 교통 두 가지 문제를 모두 고스란히 짊어지고 있는데요. 환경 문제라면은 수도권 매립지 문제를 짚고 넘어가지 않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청장님께서는 직접 오 시장에게 공개 서한을 보내서 유감을 나타내고 또 쓰레기를 각자 처리하자고도 제안을 하셨죠.
네네. 오 시장님이 연장 말씀을 한 것은 정말 크게 유감입니다. 서울이 발전하는 데에 30년 동안에 우리 인천 서구가 수도권 매립지 등 유해시설로 인해서 크게 희생이 되어왔던 건 사실인데 앞으로도 30년 이상을 또 연장하면서 희생하라는 얘기는 말이 맞지도 않고요.
예.
이 기회에 서울을 포함해서 이 쓰레기 문제가 후진국형입니다. 매립에 너무 의존을 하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이번에 대안까지 제시를 한 것입니다. 이 기회에 우리 쓰레기마저도 선진화하자. 쓰레기 선진화의 첫 번째는 감량과 재활용이고 가능한 한 이 발생지 처리 원칙, 그 지역에서 이 감량과 재활용 중심으로 재활용 기술이 굉장히 많이 발전했기 때문에 그 육성을 하게 된다면은 쓰레기를 보다 더 선진화할 수 있고 매립량을 최소화한다면은 매립지를 이런 수도권 매립지와 같은 대형 매립지를 하지 않고도 대체 매립지를 쉽게 찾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드릴 수 있어 이번에 그러한 대안까지 이렇게 제시를 했습니다.
네. 그런데 대체 매립지 후보지를 공모를 하고는 있지만 성과가 사실 좀 없는 상황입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정부가 적극적으로 나서야 한다는 그런 지적도 많은데요. 마지막으로 또 당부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해주실까요?
아직도 대형 매립지를 찾기 위한 공모는 의미가 없다고 봅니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오히려 어느 지자체가 우리 인천 서구처럼 감량 사업과 재활용 사업 중심으로 앞으로 쓰레기를 혁신적으로 해나갈 것입니다. 서울에 있는 모든 지자체가 이 발생지 처리 원칙과 그런 계획들을 오히려 공모를 해서 그 감량과 재활용 사업을 중심으로 하게 된다면은 대형 매립지를 찾을 필요가 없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소형화된 매립량으로 고려를 하게 되면은 이 매립장 찾는 것도 저는 쉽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 인천 서구처럼 또 인천시처럼 이렇게 발생지 처리용 원칙과 감량과 재활용된 선진화로 꼭 가기를 희망하는 것입니다.
예. 네. 오늘은 서구 지역의 대표 현안인 철도망 구축과 쓰레기 문제를 짚어봤습니다. 지금까지 이재현 서구청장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